안녕하세요. 몬스터클리닉 대표원장 박희선입니다. 오늘은 문 원장님을 모시고 스킨부스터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원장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몬스터의원 문혜민 원장입니다. 어, 필러, 실리프팅과 같은 뿌띠 시술부터 레이저 리프팅, 스킨 부스터까지 꼼꼼한 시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요즘 연말이라 그런지 피부가 건조해진다, 탄력이 떨어진다, 나이가 들어 보인다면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상담 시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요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요즘 필러나 스킨 부스터 시술이 어, 부쩍 늘어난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는 초진할 때 피부 진단 기계 마크뷰를 이용을 해서 체계적으로 조금 피부를 분석을 하고 진료를 한 다음에 우리가 시술을 들어가게 되잖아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스킨부스터 시술이 무엇일까요?
최근에 이제 콜라겐 부스터 계열이 인기가 가장 많고요. 어, 최근에 정말 매일 하고 있는 쥬베룩, 쥬베룩 볼륨 시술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 비해서 뷰티 트렌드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선호하고 있게 되면서 어, 인위적인 보형물을 주입하는 시술이나 수술보다는 콜라겐 부스터를 많이 선호하고 계신 것 같아요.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어, 피부 속의 콜라겐을 다시 형성시켜줘서 진피층의 탄력을 올리고 어, 필러 대신 얼굴의 패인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정말 많이 선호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만 해도 정말 쥬베룩이 통이 정말 꽉 찰 정도로 쥬베룩 시술을 정말 매일 많이 하고 있잖아요. 원장님은 이 밥 먹듯이 하는 쥬베룩 시술, 이 쥬베룩 시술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혹시 시크릿 노하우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효과를 최대화하고 그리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하기 위해서 쥬베룩 약물을 준비할 때부터 철저히 하고 있고요. 쥬베룩 약물은 처음에는 가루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것을 생리식염수를 이용해서 액체 형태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게 잘 섞이지 않으면 시술 시 결과도 좋지도 않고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몬스터의 경우에는 쥬베룩 수화를 전날부터 시작해서 네 차례 걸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 시 피부의 층과 전체적인 디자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이도 어, 너무 얕지도 깊지도 않은 층에 넣고 있고요. 올바른 부위에 들어가야 시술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올바른 부위를 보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술 전에 고객님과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어느 부위를 중점적으로 개선하고 싶으신지 어느 정도의 목표치를 갖고 계신지 여쭤보면서 시술을 진행하고 있어요.
쥬베룩 시술은 정말 약물 준비부터 시술에 이르기까지 정말 뭐 하나 쉬운 일이 없네요. 그런데 원장님, 이 좋다는 쥬베룩 시술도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요? 부작용이 생겼을 때 원장님만의 해결하는 노하우가 있으실지요?
쥬베룩 스킨의 경우에는 어, 일시적으로 붉어지는 증상이 있거나 여드름처럼 올라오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이, 삼 일 내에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쥬베룩 볼륨의 경우에는 가장 크게 걱정하시는 것은 아무래도 결절일 텐데요. 콜라겐이 과형성될 경우에 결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결절은 시술 후 초기에 발견이 되면 비교적 간단하게 고주파 관리, 마사지, 그리고 주사 시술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 시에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 경우에는 눈 밑, 목주름 이렇게 얇은 부위들은 시술을 할 때 최대한 용량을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게 그 병원만의, 그 시술자만의 노하우겠군요.
네, 그렇죠. <laughs>
가끔 쥬베룩 같은 콜라겐 부스터 시술을 삼 회 이상 했는데 가끔 외래에서 효과가 좀 전혀 없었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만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음. 실제로 객관적으로 효과가 없거나 적다고 느끼시는 경우에는 어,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의 대처가 좀 다른데요. 쥬베룩의 경우에는 다른 스킨 부스터로 변경을 해서 어, 보시거나 스킨 보톡스 시술을 같이 해드리는 경우가 많고요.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는 어, 옆볼 꺼짐이나 이마 부위에 사용을 했는데 볼륨이 차기는 했지만 다소 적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필러를 소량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면은 조금 더 센 그 콜라겐 부스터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쥬베룩의 경우에는 피디엘엘에이 성분이어가지고 부작용은 적지만 효과도 다른 성분보다는 조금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 형성 능력이 좋은 콜라겐 부스터인 피엘에이 성분이 들어간 올리디아, 스컬트라 등으로 변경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